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39장입니다. 욥기 39장 1절에서 마지막 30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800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욥기 39장 1절에서 마지막 30절까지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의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주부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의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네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깨닫게 하시는 질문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욥기의 이야기가 전개되어 오면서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고난들이 자신이 세상을 이해해왔던 법칙에 맞지 않아 몸부림을 치고 있는 중에 있었습니다. 원인과 결과에 맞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삶을 살려고 애써왔지만 자신이 맞이하게 된 이 고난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힘겨워하는 중에 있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을 억지로 그 원인과 결과의 법칙 안에 밀어넣으려고 했죠. 네가 뭔가 잘못한 것이 있으니 하나님 앞에 이런 고난을 겪는 것이고 빨리 회개하면 이 고난이 끝나는 것이다 라고 욥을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긴 논쟁이 이어지고 엘리후가 등장해서 그들이 논쟁했던 주제들에 대하여 요약을 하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했을 때 드디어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폭풍과도 같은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창조하신 세계의 섭리들에 대해서 설명이 아닌 질문으로 욥에게 네가 알면 대답해보라 하고 오늘 말씀까지 계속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왜 하나님께서 질문으로 욥에게 말씀을 하실까요? 저는 피조물이라 물으신 것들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는 대답을, 그래서 그 깨달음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질문은 땅에 기초를 놓으신 창조의 이야기에서 피조된 세계 속의 천체들의 이야기, 또 일기에 대해서 사람의 마음속에 주신 지혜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고, 어제 본문에서 이어져 짐승들의 살아가는 생태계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바라보면 동물들도 반려동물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통제 아래 두고 자신들 뜻대로 그렇게 동물들을 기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같지만, 오늘 말씀을 보노라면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생각도 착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욥에게 어떤 창조주의 일하심을 생각하게 하십니까? 함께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까지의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산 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1절에 등장하는 이 산 염소라는 말은 바위의 염소라는 뜻인데, 사람의 인적이 드문 곳이나 혹은 깊은 산이나 굴에서 지내면서 사람의 눈에 잘 띄지 않는 염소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그렇게 사람이 찾아보기도 힘든 짐승이 어떻게 새끼를 치는지, 그 낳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지 물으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이죠. 사람은 잘 보이지 않는 짐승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새끼를 낳는지 알 턱이 없지만 하나님은 그 미물들이 어떻게 사는가 하는 것도 다 관장하시고 아신다는 뜻입니다. 단지 아신다는 뜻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짐승들을 돌보시고 양육하신다는 뜻이겠죠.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짐승이니 어떻게 사는 것인지, 얼마만큼 잉태기간을 거쳐서 그것들이 새끼를 낳는지 알 리가 없지만 그 생명이 어디에 언제 다 하는지 알지 못하고 관심도 없겠지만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사람은 보이지 않아서 그것을 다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뜻이죠. 욥이 자신의 고난 중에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에 대해서 괴로움을 호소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내 이 괴로움 가운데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고 부르짖었지만 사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내가 네 고난 가운데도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 나는 네 곁에 있었다 하는 것을 암시하여 나타내는 말씀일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질문은 다른 짐승과 관련된 것으로 이어집니다. 함께 오늘 본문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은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욥에게 들나귀가 사람에게 잡혀서 길들여지지 않고 야생에서 자유롭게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되어지는 일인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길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종류의 나귀들만 가축으로 기르며 그럴 수 없는 종류들에 대해서는 포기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차이들이나 사람의 의지로 되지 않는 일들도 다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이 통제하고 길들일 수 없는 짐승에 대해서는 모르겠다 하고 방치하고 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들나귀처럼 자신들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유익이 없다고 여기는 버릇이 있죠. 아, 저것은 내가 쓸 수 없으니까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 하고 잊고 사는 경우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사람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것에 관심을 두지 않아도 쓸모가 없다고 무시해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고 모든 것을 돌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사람들이 들나귀의 쓰임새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성읍 사람들의 떠드는 말이 들나귀의 비웃음을 불러일으킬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습성이 그렇다는 것이에요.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그 필요성의 유무를 자신의 논리로 왈가왈부하죠. 고난도 어떻습니까? 자신의 이해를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이것이 유익이 있느니 없느니 떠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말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대로 피조물들을 존재하게 하시고 역할을 하도록 구석구석 인도해 가신다는 것이죠. 이런 피조세계 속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이유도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은 의미를 찾을 수가 없어서 이것이 필요한가 아닌가 떠들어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세계의 뜻을 위해서, 필요를 위해서 운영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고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고난에 대해서 사람이 이러쿵 저러쿵 떠들고 이것이 이 뜻이다 저 뜻이다 사람의 생각으로 말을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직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바라볼 때는 의미를 찾을 수가 없는 고난과 괴로움이라도 하나님은 거기에 담으신 하나님의 뜻과 의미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세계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떤 존재나 사건의 의미를 항상 자신의 유익으로 바라봅니다. 자신의 생각에 맞는가 아닌가로 판단하고 그것의 가치를 결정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죠. 들나귀와 비슷한 관점으로 9절 이하에 등장하는 들소는 어떻습니까? 그 들소는 아시아나 아프리카의 삼림 속에 사는 짐승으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이 길들여서 가축으로 쓸 수 없는 짐승이라고 합니다. 그 힘을 욥이 살았던 시대의 사람들이 농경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유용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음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들소의 힘을 가지고 네가 밭을 갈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겠느냐. 하지만 그럴 수 없지 않느냐. 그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제한을 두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생각대로 다 쓸 수 없는 경계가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괴로움 중에 의지하고 바랄 대상은 오직 하나님의 손과 긍휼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각의 짐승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과 가진 힘들을 모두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께서 그의 섭리와 뜻을 이루기 위하여 역할을 하게 하셨음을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서 매와 독수리의 서식 형태를 다시 욥에게 듣게 하십니다. 함께 오늘 본문 26절에서 마지막 30절까지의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조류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조류들의 행동하는 모습들을 통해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새들은 하나님이 정한 시기에 따라서, 본능에 따라서, 또 그것들이 향하는 방향과 집을 짓는 위치와 먹이를 잡는 방법과 새끼를 키워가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창조주의 섭리에 따라 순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획에 따라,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그 새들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으신 것일까요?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인간은 자꾸만 하나님이 주신 삶에 순종해야 될 것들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따진다는 것이죠. 자기 생각으로 옳고 그름을 내세우고 하나님께 대항하며 스스로를 창조주와 대등하게 여기는 교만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난에 대해서도 너희가 왈가왈부하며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이러쿵저러쿵 하는데 그것이 가한 것이냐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탄식을 피조물인 짐승의 모습과 빗대어 부르짖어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예레미야서 8장 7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뜻을 담고 있습니까? 철새들도 언제 이동을 해야 하는지, 어디 머물러야 하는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규칙과 명령 안에 순종하는데 사람은 그렇지 않구나라고 하나님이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알라는 것이에요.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그가 하나님에게 부당하다고 부르짖었던 여러 가지 생각들과 기준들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이 이러면 된다 안 된다 말하는 것이 과연 옳은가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세상 만물의 작은 것 하나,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짐승들의 행동들과 습성들 하나하나까지도 그것들의 생존과 삶을 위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긍휼을 하나님께서 욥에게 보여주십니다. 깨달으라고 들려주시는 질문들이에요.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무엇을 생각하게 하십니까? 욥이 하나님께 그 목소리를 높이며 부당함과 억울함을 호소했던 말들의 무지함을 제발 깨달으라는 것이에요.
네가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옳습니다, 틀립니다 라고 말했던 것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당장은 욥이 겪는 고난에 대해 하나님이 어떤 대답도 주시지 않는 것 같지만 작은 짐승 한 마리에 태어나고 죽는 모든 과정까지 돌보시는 하나님께서 누구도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까? 욥, 너도 내가 붙들고 있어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그렇게 붙들고 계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이와 같은 질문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질문도 되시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순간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셔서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라고 부르짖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자연의 작은 미물까지도 돌보시고 먹이시고 그들의 살 곳을 마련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필요를 따라 채우시고 돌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 우리가 깨닫지 못해도 그것을 다 피부로 경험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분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과 더불어 나의 갈 길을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